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북한 개방방송의 오프너 선교사입니다. 북한 백성이 더 이상 굶어 죽지 않는 방법은 중국처럼 개방해야 합니다. 북한이 개방되어야 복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흡수 통일은 남북 모두에게 재앙이 됩니다. 일정한 기간 개방한 이후에 통일을 해야 합니다. 북한이 개방되어야 억압과 굶주림에서 묶인 백성을 해방할 수 있습니다. 북한 백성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도 중국처럼 개방하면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은 새로 취임한 비상대책위원회의 한동훈 위원장의 성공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 취임한 한동훈 장관의 연설은 내 생애에 들어본 연설문 중에서 가장 아름답고 명쾌한 문장이었습니다. 저는 박수치면서 감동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는 북한을 개방할 수 있는 지도자가 등장했다고 확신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음날 탈당한 이준석의 연설은 인간의 이기심을 극복하지 못하며 좌파 정당의 입장에서 자기 식구들에게 총질하는 연설이었습니다. 공공이익이 아니라 자신의 이익에 따라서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는 사람들의 진면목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낙연 씨의 탈당 연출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가 아니라 침몰하는 당을 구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두 신당에 비교되는 연말연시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은 선출직이 아니라 임명직입니다. 선출직 당대표는 견제를 위해서 최고위원들과 협력해야 합니다. 따라서 최고위원들과 함께 책임을 집니다. 그러나 임명직인 비대위원장은 모든 것을 무한 책임을 혼자 감당해야 합니다. 실패할 경우에는 자신의 정치적인 생명이 끝나고 성공할 때는 자신의 인생의 성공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비대위원장은 임기가 삼 개월뿐이 되지 않습니다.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은 당연히 얻을 수 있는 국회의원의 직을 연연하지 않겠다고 바로 선포하였습니다. 이는 자신의 희생적인 헌신을 통하여 나라가 바로 되면 그것으로 만족하겠다는 것입니다. 아직까지 한동훈 장관은 대통령직에 대한 연연하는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한동훈 장관의 취임 연설은 좌파는 물론하고 국힘당 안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은 동료 시민으로 해당되지 않습니다. 한동훈의 성공은 동료 시민을 얼마나 확보하는가에 따라 있습니다.
이번 비대위 기간 중에 지지율을 삼십오 퍼센트 이상 확보하면 성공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저는 이것을 위해서 현명한 동료 시민이 되겠습니다. 제가 한동훈 장관의 연설에 감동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선교사로서 이천이십 년 이후에 주변의 많은 사람들이 다 편향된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문제인 대통령 시절에는 그동안 정체를 숨기고 있었던 많은 사람들이 종북주의자, 사회주의자임을 자처하고 드러내므로 이제 주변의 사람들의 성향을 분명하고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이재명에게 드러난 많은 법적인 범죄 사실을 알고도 진영 논리에 의하여 절대 존엄으로 인정하는 사람들이 바로 사회주의자들입니다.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이 된 민경우 씨가 말하는 국가전복 스파이들이며 그의 말에 미혹된 사람들입니다. 종북주의자들이 말하는 사회분열이라는 말은 사회주의의 언어투쟁에 통한 선전선동하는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장관도 사회주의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이 운동권 세력들에게 국가 전복 세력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고 안심하며 의심을 완전히 풀어버렸습니다. 이번에 한동훈 장관이 오팔육 세대 청산을 말씀하는 것을 보면서 동료 시민이 되는 것이 무엇을 뜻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저도 노무현 대통령이 당선될 때만 해도 좌우에 대한 개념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때는 종북주의 운동권이 대부분이 간첩인 줄 몰랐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알게 된 계기는 러시아에서 북한 노동자를 위한 사역을 이천이 년부터 시작하면서 알게 되었습니다. 이 북한 노동자 사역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북한에 대한 바른 진면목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중국처럼 개방되지 않고는 북한 선교가 무의미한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북한이 중국처럼 개방되는 것을 기도하다 보니 개방을 가로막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 것이 제일 큰 문제이었습니다. 이들은 남한도 북한처럼 공산주의, 사회주의 국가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남한에서 공산주의 혁명이 완성이 되려면 북한 공산당의 도움으로 해야 하겠다라는 바로 종북 주사파들입니다. 이들은 종미하는 것이 종북하는 것보다 더 좋다고 하는 사람들입니다. 아, 많은 탈북자들이 와서 북한 실상을 얘기하다가 보니 종북 주사파들은 자신이 전파하고 교육하는 사회주의의 이념 교육이 어렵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이들은 탈북자에게 가족을 배신한 배신자라는 낙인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배신자의 말은 믿을 수 없다라는 프레임을 써서 언어투쟁을 시작하였습니다. 주사파들은 북한을 개방하여 몰락하는 것을 볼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이들이 선전하고 있는 북한은 국민의 많은 수가 인정을 하면 북한의 개방의 길로 나오는 것을 막고 절대 개방할 수 없게 만듭니다. 이들은 대한민국에 존재하고 있는 한 노예 같은 생활을 하는 북한 백성을 구할 길이 없습니다. 지금 한동훈 장관은 윤석열 대통령의 도어 스태핑을 대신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도어 스태핑을 할 때마다 언어 투쟁을 잘하고 있습니다. 이 언어 투쟁은 종북자들이 항상 압도하고 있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의 계급투쟁의 가장 기본이 언어투쟁입니다. 이들이 말한 것은 신문의 머리글로 장식하는 언어로 잘 구사하고 있습니다. 비대위가 좋은 정책으로 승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먼저 언어투쟁이 우선입니다. 정책의 효과는 늦게 나타나고 언어는 즉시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국가 전복 세력의 언어투쟁과 선전선동에 패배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저들이 들고 나오는 것이 쌍특검과 윤석열의 아바타라고 하는 언어투쟁입니다. 이 언어투쟁에는 언어로 맞불을 놓아야 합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은 선출 대신 민경우, 김경율 씨의 도움을 받아서 종북 주사파들의 언어투쟁과 싸움에서 이겨야 합니다. 이번 취임사에서도 싸움을 이기는 언어를 많이 선포하였습니다. 오팔육은 삼십 년간 제시한 영수증을 이제 그만 사용하여라. 헌신과 결단이 필요하다. 자유민주주의를 위하여 기득권을 포기한다. 앞으로 얻을 명예와 전리품도 포기한다. 자유주의 시민들은 앞으로도 다음과 같은 말로 언어투쟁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대장동의 몸통은 이재명이다. 공산주의자, 종북주의자를 뿌리뽑는 검찰공화국을 지지한다. 김건희 특검법은 선거를 조작하기 위한 악법이다. 쌍특검은 대장동 재판을 지연시키기 위한 방탄특검이다. 대통령 부인이라고 연약한 여인을 마녀 사냥하지 마라. 아바타는 조국의 아바타, 이재명의 아바타가 많다. 백팔십 석 거대 야당으로 대한민국을 침몰시키고 있다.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기득권을 포기한다. 앞으로 얻을 명예와 전리품도 포기한다. 정당을 개혁을 위하여 전과 사범을 호위하는 당과 싸워 이기자. 이 밖에 위원회는 언어투쟁을 위한 아이디어를 많이 내어서 야당의 언어투쟁의 프레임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저는 지금도 하루 세 끼 식사 때마다 북한 개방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기도 제목을 하나 더 추가하였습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대통령이 되고 북한 개방이 되는 것을 하늘나라 가기 전에 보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사월 총선으로 여당이 과반 이상의 의석을 차지하여 윤 대통령의 남은 삼 년의 국정을 효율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김정은이가 회귀하고 북한이 개방개혁으로 평화적으로 나오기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공감하시면 주변 사람들과 공유하시고 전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방송을 듣고 느끼신 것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처음 보시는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출연되는 방송을 계속 보실 수 있습니다. 방송 하부에 북한 개방 방송 마크를 클릭하시면 지나간 방송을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북한이 개방될 때까지 계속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